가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가봐 한번.
<laughs> 한번 따라가봐야겠다.
칼 있어요, 칼?
아, 칼 있어요.
칼 그거 어디 갔어요, 그거?
아, 이거요? 이거 시장 가서 샀어요.
네. 소두 때려 잡겠는데.
<laughs> 소라가 많아요?
<laughs> 지금 소라 잡, 소라 잡으려고 지금 봉다리 갖고, 막 봉다리 가지고 온 거야, 지금.
아, 아 진짜요?
커요, 이만해.
아, 진짜요?
아까 저기 물고기 봤어요?
아, 물고기 엄청 많아요, 여기.
아까 엄청 하는 거? 저기 바나나 있어요, 바나나.
바나나요?
저거 운희 씨 저거 하면 되겠네. 이걸로 다 식량 저거 하면 되겠네.
어? 와, 바나나. 아, 이거 따도 돼요?
어, 키가. <laughs>
<laughs>
구워 먹어야지. 구워 먹어야 돼요.
어?
자, 그러니까 떨자.
어, 어, 달, 달달한 냄새 나는데?
에?
아, 맛있어요. 달아요.
어, 이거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겠는데? 에? 아,
Underbar underbar 영미 nine.
아, 떨봐. 저 코코넛 따야죠, 코코넛. 좀 이따 옥수수 이거 따야겠다, 따야겠다.
아, 오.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누가 따놨거든요?
아, 여기 또 있네, 여기.
이거 그냥 까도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많이 있는데? 여기 칼도 있네. 어떻게 뭐라고. 빨리 한번 마셔, 마셔보자. 이거 따갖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해봐, 빨리 해봐요. 계속.
이거 나 할 줄 모르는데?
저기다 놓고 하는 것 같은데요? 저기?
아, 이렇게 쳐야 돼. 맞아, 이렇게 쳐야 돼. 저번에 배웠어. 이 아저씨가 이렇게 치더라고.
어, 오, 오, 들었어.
오, 야, 우와!
소리, 소리. 오, 들었어.
오, 오, 오,
근데 많이 안 들은 것 같은데.
오. 오, 씨. 아오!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이거?
<laughs> 정말 웃어. <laughs> 웃잖아, 웃잖아, 저기.
<laughs>
내가 봤을 땐 저쪽 거꾸로 아니야, 혹시 더?
몰라요.
지아이.
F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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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
어, 아, 등.
아, drink, drink. Yes, yes, drink, drink.
어. 등이 안 된대.
아, 이게 drink 안 된다고?
<laughs> 어쩐지 물만 차고 없어, 몇 어, 올드.
<laughs> 아, old.
어. 오, 스무스하게 틀리네.
와.
오.
와.
와, 살벌하네. 야. 오.
와. 와. 야, 정확하게 두 번만에 그냥 내려버리네.
와. 아, 저쪽이네. 먹는 데가 이쪽이나 보네.
근데 밑에를 왜 깐 거죠?
그냥 평평하게 놓으라고.
아, 아, 접시 느낌으로.
예.
오!
오, 저기, 와, 마셔봐요.
오! 와.
마셔봐요. 와, 살벌하네, 이거 진짜.
When fi- uh
어.
아.
you can eat inside.
어, 오케이, 오케이. 안에, inside 안에 저 하얀 거 그것도.
아.
아, 참 맛없게 먹는다, 민씨.
아. <laughs> 아, 와. 와, 이게 먹는 거지. 이게, 이게 원래 코코넛 먹는 거지.
와, 시원하다!
<laughs> 아, 이거 물 진짜 많다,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정열은 그대에게!
<laughs>
오, 좋게. 오호, 아, <laughs> 봐봐요. 오호. 아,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그거?
왜 이렇게 많아?
그거?
왜 이렇게 많아? 형, 이거 달아요, 게다가.
아따, 다 먹었다!
<laughs>
아고, 아! 아, 맛있다.
와.
이거를 반을 쪼개서 그 안에 걸 먹는 거예요.
와, 이거 맛있네?
와, 맛있네. 진짜 달다.
아, 진짜 달아요.
진짜, 진짜.
아니, 왜 파는 거는 안 달아요, 안 달아.
파는 거 안 달아. 밍밍해.
밍밍해요, 맞아요.
예?
아줌마 부를까요? <laughs>
찌야이!
응엉 응엉. 아, 이거 안에 있는 거 흰 거 있잖아요. 나 그거 좋아해요. 왜 달아요? 우와!
우와!
저기 어이. 없네. 거의 없어.
아.
어. 하얀 거 아시죠, 다들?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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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렇게.
어.
와, 이거 봐, 은씨. 은씨 이거 봐. 맛있네.
야생인데 아줌마가 다 해줘. 아.
와, 이게 들어네. 와, 이거 젤리야, 완전 젤리.
와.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젤리. 음. 와, 이건 뭐야? 어우.
음. 나 안 되겠다.
다 먹었어.
잠깐만, 숟가락 놔두고 가자.
음, 다 먹었어. 다, 다들.
칼, 칼, 칼.
아니, 이만한 게 있어, 소라가. 저게 뭐게 하나.
못해도 이- 한 삼백 마리 잡히겠는데?
와.
어디 있어요?
어, 이상하다. 보면 이거, 이거 상태인데.
어, 어, 조그만 거 붙어있네.
그 소라는 바닥에 있는 소라가 봐요.
네.
집단 생활 하나 봐요. 이렇게 모여서 살더라고, 며칠. 아, 여기 있다.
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요?
있잖아, 있잖아.
어, 이거 사는 거예요?
있잖아, 있잖아. 여기 사는 거야, 이거 살았다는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봐봐, 이거 봐. 이거 살았죠.
살았다고요?
들, 들어가는 거 안 보여, 지금 여기. 손가락 한번 쳐봐봐, 이거.
아, 오, 오, 눈 있네.
살았, 봐봐, 살았다니까.
눈 있네.
너 일단 너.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살았다니까, 지금.
이거 다 살았다고요?
예.
아니, 왜요, 왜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모여 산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다, 한 마리 여기 다 가잖아, 어디 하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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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봐봐. 지금 기어서 어디 가잖아, 지금 얘네들이. 사는 거라니까요, 다. 봐봐. 없어, 이거 봐봐, 있잖아요, 이거.
아, 이건 있네.
봐봐. 이거 들어가잖아, 지금.
여기도 있네.
손, 봐봐, 이거 건드려봐, 이걸로 건드려봐, 손으로.
어, 들어가네, 들어가네.
들어가잖아요.
어, 들어가네.
들어가, 다 살았다니까. 저기도 있고.
어, 여기 있다, 이거 있다, 있다. 어, 이것도 있다. 오, 은근히 많은데?
여기 봐봐, 여기.
야, 어디요?
이리 봐봐요. 여기 봐요. 자, 이런 소라도 있네.
아, 진짜?
이런 소라도 있고, 봐봐요.
어, 어, 예, 예.
보여요? 이거 화면 보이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있네?
이때니까 다. 얘는 지금 뭐, 파고 들어가잖아. 물, 이 바닥 속으로 지금, 지네들이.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야, 뭐, 누가 꺽 그랬는데?
뭐, 돼, 돼지 소리 났는데, 잠깐만.
어, 뭐야?
어?
어?
어? 뭐야?
누구야?